안녕하세요. 임장특공대 서대웅입니다. 마용성 좋은 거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십억이 넘는 가격 때문에 엄두가 안 나시죠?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를 자랑하는 동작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작구는 향후 마용성이라는 위상, 즉 브랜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아파트가 아닌 일반 주택과 언덕이 많아서 기존 인식이 좋지 않았는데요. 흑석 뉴타운과 노량진 뉴타운, 상도동에 아파트들이 신축으로 들어오면서 전반적인 입지 개선이 일어나고 새로운 서울의 주요 지역으로 브랜드 가치가 생길 곳입니다. 현재도 구 호선 라인에 위치한 일부 한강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들은 마용성의 대장 아파트들과 가격대를 이십억대로 비슷하게 가져갑니다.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고 이미 위치적으로 메리트가 큰 동작구에 대한 입지를 낱낱이 조사해 보겠습니다. 주요 입지 요소인 직장, 교통, 환경, 학군, 공급 순서로 각각 오 점씩 총 이십오 점 만점으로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동작구의 직장 입지입니다. 동작구 직장의 평균 연봉은 사천오백만 원이네요. 그리고 직장인 수는 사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 동작구 자체 직장 입지는 별로네요. 하지만 바로 왼쪽에 영등포구 사십만 명이 넘는 직장인, 그리고 오른쪽 서초구와 강남구가 대한민국 최대 업무지구죠. 강남권에서 여의도와 강남권 사이에 있는 곳이 동작구이기 때문에 자체 직장 입지가 낮아도 마냥 직장 입지가 안 좋다고 말할 수 없는 곳입니다. 직장인 수 천 명 이상의 대기업 수도 네 개로 많지는 않죠. 그래도 주변 직장이 워낙 빵빵하니까 양옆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 수 있는 곳입니다. 동작구는 숫자와 데이터로 보이는 직장 입지는 좋지 않지만 위치적인 이점으로 직장 입지가 커버되는 곳입니다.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주겠습니다. 두 번째 교통 입지를 보겠습니다. 교통 입지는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가는 대중교통 시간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한 시간 안쪽으로 들어가면 보통 이상, 삼십 분 안에 들어가면 매우 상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동작구의 맨 왼쪽 끝에 있는 아파트에서 서울 주요 업무지구 중 두 곳인 여의도와 강남권을 들어가는 시간대가 삼십 분 초반이 나옵니다. 일단 상급이죠. 역시 위치적인 이점이 매우 큽니다. 동작구 맨 오른쪽을 볼게요. 오른쪽 끝자락은 서초구와 맞닿아 있죠. 이미 입지가 좋습니다. 강남권까지 삼십 분 이내로 들어가네요. 도보와 갈아타기로 인해서 동작구 왼쪽 끝과 오른쪽 끝이 오 분밖에 차이 나지 않는 게 특이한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동작구 전반적인 입지가 완연한 직주 근접으로 확인이 가능하죠. 동작구를 통과하는 지하철 노선은 칠 호선, 구 호선, 사 호선이 있는데요. 그중 의미 있는 호선은 구 호선과 칠 호선입니다. 관악구에 이 호선이 흐르고 동작구에서 접근하기 쉬워서 강남권으로 들어가는 루트가 세 개나 포진되어 있는 거죠. 이를 기반으로 전반적인 교통 입지를 평가하면 오 점 만점 중에 마찬가지로 사 점 이상 줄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입지 요소 환경을 보겠습니다. 동작구는 전반적으로 언덕입니다. 완전 평지인 잠실과 많이 대비됩니다. 특히 흑석동, 노량진, 상도 쪽은 꾸준한 언덕으로 도보로 생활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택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아파트의 배치를 볼까요? 전반적인 동작구의 아파트들이죠. 약간 두서없이 배치되어 있죠? 두서 있게 배치된 게 뭐냐고요? 이렇게 생긴 곳들이 두서 있는 곳들입니다. 아파트의 배치가 반듯반듯하고 누가 봐도 계획해서 만들어진 도시 같은 느낌이 환경적으로 좋은 곳입니다. 동작구는 서울 여느 지역과 마찬가지로 난개발이 진행된 곳이에요. 아파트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노후주택들로 환경 입지가 많이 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도에 보이는 빨간색 분양 아파트가 흑석동과 노량진에 많이 몰려있죠. 흑석 뉴타운과 노량진 뉴타운이 들어오면서 신축 아파트들로 천지개벽될 예정입니다. 두서 없어도 신축끼리 모여있게 되면 환경이 좋아지는 법이죠. 거기다 흑석과 노량진은 구 호선을 끼고 있기 때문에 환경과 교통입지 모두 좋고 여차하면 한강까지 조망할 수 있는 곳들입니다. 앞으로 환경이 무조건 좋아질 예정인 동작구의 환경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으로 줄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입지인 학군을 보겠습니다. 동작구의 전반적인 중학교는 공부를 특출나게 잘하진 않습니다. 일 등인 숭의여자중학교도 학취율은 구십삼 퍼센트로 높지만 특목고 진학률이 낮죠. 도리어 대방중학교가 학취율은 구십 퍼센트가 되지 않아도 특목고 진학률이 높기에 좀 더 선호될 듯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학원가의 밀집도도 높은 편은 아닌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양천구 목동과 강남 대치동으로 학원을 왔다 갔다 하기엔 좀 애매한 위치이기도 하죠. 학원 교통과 직장 교통은 완전 다르게 보셔야 합니다. 동작구는 몇몇 중학교 근처 단지들 빼고는 학군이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입지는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학군 입지 오 점 만점 중에 이 점 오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입지로 공급입니다. 공급은 새 아파트가 어디로 들어올지 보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 투자금 리스크를 확보하기 위해 분석하는 겁니다. 투자금 리스크라는 건 처음 매수하고 전세를 맞춰서 갭으로 들어간 투자금이 역전세, 즉 이 년 뒤 또는 사 년 뒤에 전세 가격이 하락해서 투자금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때문에 공급을 보는 이유는 향후 리스크를 판단해서 투자금을 지키고 추가 투자를 지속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앞선 네 개 입지는 가치적인 판단을 하지만 공급은 리스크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작구의 경우 향후 입주가 수요에 비해서 턱없이 적죠. 흑석 뉴타운은 일정 부분 완료되었고 노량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부분 철거가 신고되어 있고 관리처분 단계가 좀 있습니다. 철거는 일, 이 년이 걸리고 건축까지 삼 년 조금 넘게 보는데 요즘 공사비가 올라서 빠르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노량진에 새 아파트가 들어오려면 일단 오 년 정도는 시간이 남아있죠. 노량진 자체에는 공급량이 적은 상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세 끼고 투자를 하거나 매수했을 때 리스크가 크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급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동작구 입지 점수를 전반적으로 정리해보면 직장 사 점, 교통 사 점, 환경 사 점, 학군 이 점 오 점, 봉급 사 점으로 총점 이십오 점 만점에 십팔 점 오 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동작구 입지 어떠신가요? 이렇게 정량적으로 입지 평가를 내리고 나서 다른 지역과 비교하는 게 지역에 대한 위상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전 영상인 서대문구와 광진구를 동작구와 비교하면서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되실 수 있겠습니다. 영상이 여러분들의 매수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